사시사철 풍부한 해산물과 먹거리가 넘쳐나는 항구도시 전라남도 목포. 목포 하면 떠오르는 이것을 먹기 위해 오늘도 사람들은 이 식당을 찾아온답니다.
어.
이곳에서 제대로 된 목포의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목포에 유명한 게 워낙 많아서요.
경기도 이천에서 왔어요.
아, 경기도 이천.
예, 다르니까 데치고 왔어요.
등장과 함께 탄성을 자아내는 바로 이 음식.
아, 그렇죠.
살아있는 낙지가 통으로 들어간 낙지 연포 전골입니다.
아.
시원한 국물로 속을 달랜 후엔 보기만 해도 침 꼴깍!
어우, 호롱구이도 맛있겠어요.
새빨간 낙지 호롱구이 차례! 돌돌 말린 낙지를 한 입에 쏙 뜯어먹는 재미까지 있다지요.
집에 못 돌아갈 것 같아요.
여름 내내 흘렸던 땀 기력을 이렇게 회복시켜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요거 먹고 한 달 동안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밀려드는 손님의 계산대도 덩달아 바빠집니다. 계산하고 또 계산하고 바쁘다 바빠. 영수증은 치워도 이렇게 점점 쌓여만 간대요.
12억부터 15억 사이.
와. <laughs>
매일 오전이면 이 집을 책임지는 아주 귀한 분들이 오신답니다. 주인장은 버선발로 달려나가 맞이할 수밖에요.
식재료가 제일 중요하죠.
양손 가득 소중히 모시고 와선 준비된 알맞은 온도의 물에 퐁당 몸 담가줍니다. 목포의 자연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목포 펄낙지라고라고라.
이거 목포 뻘낙지죠. 특징 일단 색깔이 완전히 진해색이죠.
음.
회색에 다리가 또 길어요.
보통 낙지들보다요?
보통 낙지보다는 훨씬 길죠, 다리가. 목포 쪽으로는 좋은 뻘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거친 뻘머리 같은 경우에는 낙지가 들어가려고 무더라기다 힘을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약간 질겨지는데 뻘낙지 같은 경우에는 순한 뻘이니까는 식감이 좀 부드러워진다고 봐야 될까요?
어.
싱싱한 목포 펄낙지를 조심스레 통에 옮겨 담아 식당 안으로 들어가는 주인장. 그리고 바로 손님상으로 직행합니다.
여기는
어우, 길어요 엄청.
야.
살아있는 낙지 그대로 국물 속에 쏙! 맛도 좋고 영양은 더 좋은 낙지 연포 전골입니다. 이 뜨뜻한 낙지 연포 전골 제대로 함께하면 무더위에 떨어진 입맛도 체력도 모두 회복된다죠. 새콤달콤한 초장에 듬뿍 찍어서도 한입, 기다란 다리도 가득 한입, 낙지를 얹어 시원한 국물과도 한입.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땀으로 지금 다 배출되고 있어. 아주 해장이 끝내줍니다.
음.
속이 편안하고 쫄깃쫄깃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굉장히 시원하고 그 깊은 육수의 맛이 납니다.
속이 뭔가 이렇게 확 내려가는 느낌? 아.
이 낙지 연포 전골엔 시원한 맛을 내는 비장의 무기가 있답니다. 바로 요 말린 보리새우라지요. 보통 멸치로 육수를 내던데 왜 보리새우를 넣게 됐을까요?
멸치거나 디포리를 사용하는 집들도 많은데 그건 살짝 비린내가 올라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많이 해보다가 보리새우가 비린내가 나지 않고 오히려 더 구수한 맛을 낸다는 걸 알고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보리새우로 진한 육수를 냈다면 팽이버섯, 청경채를 넣어 또 한 번 끓여줍니다.
다른 집으로 이렇게 콩나물이나 미나리를 넣어주시는데 청경채를 넣어주시네요?
낙지의 깨끗한 맛이 콩나물 육수에 희석될까봐, 그리고 미나리는 특유의 강한 미나리 향이 강해져요. 어떤 재료들을 넣을까 많이 고민해 보다가 틀에서 좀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청경채를 넣고 있습니다.
음.
구수함을 더해줄 누룽지까지 넣고 손님상에 전골이 나가야 그때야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 낙지가 올라갑니다. 낙지는 샤브샤브처럼 살짝만 익혀야 맛있다고요.
그쵸.
채소와 낙지를 가득 떠서 한 입에 후루룩! 소리까지 맛있는 낙지 연포 전골 맛이 어떤가요?
맛이 너무 시원해요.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누룽지가 들어가 있어서 고소하면서 시원하고, 그다음에 낙지 신선하니까 씹을 때 또 맛있고 쫄깃쫄깃하게 맛있고요.
네. 오.
이번엔 새빨간 비주얼의 낙지 호롱구이 차례입니다.
드시고요. 드시기 편하게 잘라드릴게요.
갈비뼈처럼 잡고 뜯어먹는 재미도 있고
요거는 다 먹었네.
한 마리를 통째로 입안 가득 넣어 푸짐하게 씹어먹는 재미도 있다죠.
약간 달콤하면서 나름의 감칠맛이 있네.
고기만 빨갛지 진짜 안 맵고 달짝지근 맛있습니다.
낙지호롱구이 어떻게 만드나 볼까요? 낙지 몸통을 나무 젓가락 끝에 끼우고 풀리지 않게 돌돌 말아줍니다. 그 다음 팔팔 끓는 물에 살짝 데쳐 분홍빛이 살짝 돌 때 건져내줍니다. 아우, 고운 빛깔 보니까 잘 삶아졌네요. 이번엔 낙지에 빨간 양념옷을 입혀줄 차례.
응? 사장님?
바나나가 들어가요?
바나나랑 손에 또 뭘 들고 오셨네요?
<laughs>
아, 저희 집의 키포인트 바나나입니다. 사과, 배, 뭐 파인애플 좋은 과일들 많이 있죠. 근데 그 과일들에는 당도도 있지만 산도가 같이 있어요. 그래서 단맛만 갖고 있는 바나나를 선택하게 됐어요.
물엿과 설탕 대신 이 바나나로 단맛을 내주는 것이 포인트. 바나나와 양파를 갈아 하루 숙성시켜 양념장을 만들어준답니다. 일주일 묵혀 깊은 맛이 우러난 양념을 냄비에 넣고 졸여 낙지에 골고루 스며줍니다. 이렇게 하면 새빨간 양념이 매력적인 낙지호롱구이 완성! 먹는 방법은 따로 없습니다. 그저 각자 원하는 방식대로 취향에 맞게 맛있게 즐기기만 하면 되지요.
아, 양념도 맛있고요. 오랜만에 낙지 먹는데, 아우, 네, 에너지가 펄펄 넘칩니다.
수십 년 된 가게들 틈에서 당당히 맛집으로 자리한 주인장 부부의 낙지집. 여기까지 오기 결코 쉽지만은 않았다고요.
그 프랜차이즈 동태찌개라고 3년 했는데 망해 먹었어요.
<gasps> 망했어요.
프랜차이즈라는 거에 의지를 좀 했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의존하다 보니까 나만의 것을 찾지 못해서 망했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동태집을 운영한 지난 3년간 많은 손해를 입고 나온 부부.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목포 낙지를 활용해 다시 일어섰습니다.
목포, 무안, 또 영암이 또 낙지 그 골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 위주로 많이 다녔죠. 1,000만 원 훨씬 넘어갈 거예요.
이 낙지집을 하기 위해서요.
예.
와.
처음에 적자에서 이제 차근차근 정상궤도 올라왔고 지금은 뭐 꽤 괜찮아요. 예.
대체 무슨 소리인가 했더니 낙지 탕탕이를 준비하고 계셨네요.
아, 탕탕이요.
썬 낙지는 생고기가 깔린 접시 위로 올라갑니다. 부드러운 낙지에 부드러운 소고기를 함께 먹을 수 있는 이 집만의 낙지 탕탕이.
야.
낙지를 써는 건 아내 몫, 고기를 써는 건 남편 몫이랍니다. 그런데 칼 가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지요. 고기 써는 실력도 수준급인데요.
특수물 중도매인을 한 30년간 했어요. 그러니까 고기는 좀 잘하는 편이죠.
아.
30년이요?
예.
그럼 전문가시잖아요.
저희는 탕탕이용 앞다리살을 많이 해요. 생고기로. 이게 낙엽살이에요. 다른 부위들은 약간 질긴감이 있는데 이게 부드럽거든요.
음.
그래서 낙지 부드러운 살과 잘 어울리니까는 이 부위를 많이 선호하죠.
결대로 길게 썬 생고기를 접시에 깔아준 후 그 위에 낙지를 올려줍니다. 먹음직스러운 색감 더할 쪽파 고명을 올리고 오직 참기름과 깨소금만으로 양념을 하는데요. 이렇게 먹어야 낙지 탕탕이의 맛을 더욱 잘 느낄 수 있다고요.
아, 이거 숟가락으로 퍼 먹어야 되는데.
그쵸.
낙지와 소고기의 비율이 1대1로 맞춰져 있어 어느 것 하나 아끼지 않고 충분히 즐길 수 있답니다.
저는 낙지 탕탕이가 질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질겨서 너무 좋아요.
소고기하고 낙지를 잘못 이렇게 배합을 하면 좀 느끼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꼬들꼬들하고 느끼하지가 않아요.
넣으면 그냥 살살 넘어가요. 힘이 막 불끈불끈 솟습니다.
낙지만을 바라보고 살아온 지 어느덧 10년이 흘렀습니다.
음식을 하고 있으면 그냥 비로소 그냥 내 안에 나를 만난 듯한 그런 느낌? 우리를 있게 한, 앞으로 우리를 있게 할 고마운 존재죠. 뭐 달리 어떻게 표현할.